계속해서 쇼그렌 증후군에 대한 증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육십 대 주부 환자에 대한 증례입니다. 구취와 구내염을 주소로 팔 년 전 어떤 대학병원의 한방진료과에 진료를 받으러 내원하신 환자의 증례입니다. 어, 구취도 있었고 혀를 보니까 설진해서 색조, 혈색은 정상이었지만 설태가 황백색이고 상당히 혀가 건조한 상태였다. 환자에게 입이 마르지 않냐고 물어봤더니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고, 눈도 깔깔하지 않느냐 물어봤더니 하루에도 몇 번이나 안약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환자였습니다. 자, 이러한 인상에서 아, 이분은 어떤 한방 진료에 앞서 가지고 현대의학적인 진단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한 한방 전문의께서는 음, 먼저 안과로 전환, 전과를 해서 이 안과에서 눈물의 분비 그리고 각막의 손상 상태를 파악을 하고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하는 자가 면역 질환의 소견이 나타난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맞는 진단 절차를 진행하고 쇼그렌 증후군으로 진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한방 진료의 대상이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 뭔가 부정수소, 정확한 병명이 나오지 않는 그러한 질환이 아니라 알고 봤더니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자가 면역 질환의 환자였던 것이죠. 이러한 환자들에 대해서 어, 담당의는 어, 한약으로서 청열보기탕이라고 하는 한약 처방을 했다고 합니다. 이 환자의 구취는 한 사 주 정도 한약을 처방을 했더니 금세 좋아졌다고 해요. 설태도 상당히 윤기가 나는 상태가 됐다고 하고, 처방을 계속 반복을 해서 일 년 이상 지속을 했더니 이제는 눈물의 분비도 상당히 좋아졌고 구내염도 나타나지 않게 되었고 몸의 전반적인 상태도 좋아지셔서 아, 한방진료에 좋은 점을 굉장히 실감했었다라고 하는 증례이기도 합니다. 이런 환자분에 대해서 이제 혈액 검사를 같이 시행을 했더니 혈액 중 특정 쇼그렌 증후군 특이 항체가 굉장히 감소하는 양상을 보였다고 해요. 우리 특이 항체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점 오, 그 다음에 항핵 항체 같은 경우에는 삼백이십 배 정상에 비해서 높은 상태였지만 각각 십일, 항핵 항체도 사십 배 이하로 굉장히 낮아진 경향을 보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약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특성인 항염증 작용이 이러한 효과를 나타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테라사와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한약이 직접적으로 타액선과 누액선의 기능 조절 효과가 있고 전신적인 염증 조절에 의해서 근본적인 치료 효과를 나타냈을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굉장히 잘 알려진 사실이지만 만성의 염증성의 질환, 자가 면역 질환에 있어서는 한약이 분명히 뚜렷한 치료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는 한약이 어 정말 뭐 엄청난 치료제라서 뭐 그런 부분이 뭐 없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한약의 약리 작용이 염증 조절에 상당히 치우쳐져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모든 한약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부 한약이 그런 특성이 있고 또 일부 한약은 또 면역 조절이라고 하는 우리 몸의 면역계를 조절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해서 쇼그렌 증후군 같이 자가 면역 질환에 대한 우리 몸의 염증 조절, 면역 조절을 통해서 질환의 근본을 개선을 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자가 면역 질환 같은 경우에는 잘 알지 못하는 이유로 우리 몸의 면역계가 우리 몸을 공격하는 그러한 질환이기 때문에 그러한 질환에 있어서만큼은 염증과 면역 반응이 병태생리의 주를 이루는 질환에 있어서만큼은 한약이 이, 이러한 질환들에 대해서는 근본 치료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사실 무방한 그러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약의 주요 표적이 바로 그러한 염증 면역 반응이기 때문이죠. 물론 아쉬운 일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은 한약을 중단하시게 되면은 다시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혹은 증상의 완화가 유지되고 계시는 관해 상태에서 점차 다시 질병의 활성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한약을 몇 개월 복용했다고 해서 평생 그 질환이 치료가 되는 그러한 음, 치료 효과는 한약이 됐건 양약이 됐건 그런 효과는 없습니다. 꾸준히 관리하는 것만이 환자의 지속적인 삶의 질 유지, 임상적인 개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의학적으로 연구를 통해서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여러 가지 한약 처방들이 면역계의 염증 반응을 감소를 시켜서 예를 들어서 면역 관용을 유발하는 그러한 작용을 통해서 타액선이나 누액선의 염증에 의한 파괴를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는 근본적으로 한약이 면역 조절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타액선과 누액선의 보호 효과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러한 점은 한약이 근본을 치료한다는 것도 보여주고 있으며 또 염증이 질병의 본체, 본체인 경우에 한해서 작용한다는 점 분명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염증이 관여하는 의학적 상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치료가 대증적인 치료라고 할지라도 한약으로 다양한 임상적인 효과를 보는 것은 상당한 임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어서 하지의 부종과 우울증에 대해서, 우울한 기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이 증례는 칠십 대 여성에 대한 증례입니다. 양친에 대한 원거리 간호를 육 년 전부터 시작을 하고 고혈압이 생기고 집 근처 내과에서 아물로디핀이라고 하는 양약을 투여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 환자는 피로가 가시지 않고 기분이 우울하고 때때로 얼굴이 화악하고 뜨거워지는, 또 환자는 약 일 년 전부터 하지에 부종이 생기기 시작해서 몸도 무겁고 최근 일 년간에는 체중이 거의 십 킬로그램 이상 증가했다고 호소를 하는 증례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테라사와 교수님은 가미소요산이라고 하는 한약을 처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자에 대해서 혈압의 자가 측정을 시행하도록 하고 반면에 혈압약인 암로디핀을 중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자에 대해서 불과 삼 주 만에 빠르게 혈압의 조절이 나타나게 됐고 그 외에도 임상적인 개선이 나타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부종과 함께 다양한 임상적 증상이 좋아졌다. 이 임상 증상의 개선은 사 개월 이상의 장기 치료를 통해서 그 효과가 나타났다라는 것들을 이 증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약은 오래 먹어야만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테라사와 교수님이 화한 진료를 일본 대학병원에서 한방 전문 진료를 하고 계신 이 테라사와 교수님의 입장에서는 한약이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 다만 한방 진료를 하는 입장에서는 환자가 한약을 복용을 했을 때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지 않더라도 이해해주는 부분이 있어서 진료하는 데 있어서는 한 가지 위안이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 고혈압 환자, 부종과 우울감을 동반한 환자에 대해서는 약 삼 주째, 가미소요산을 복용한 삼 주째에 크게 임상적인 개선, 특히 기분상의 개선이 나타나게 됐고 부종을 비롯한 다양한 증상은 약 사 개월 정도 치료를 했을 때 거의 대부분 소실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약의 효과가 생각보다 느리게 나타날 수 있지만 굉장히 많은 임상적 개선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에 대해서는 장기 치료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증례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환자의 증상, 환자의 병력, 환자의 임상적인 문제들을 살펴보면 병력에서 간병에 의한 스트레스의 증가가 혈압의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혈 병태는 증가한 염증의 한 가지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가미소요산이라고 하는 잘 알려진 처방, 흉협고만을 개선하는 한약 처방, 스트레스를 개선하는, 우울증을 개선하는 한약 처방, 이 가미소요산은 특히 신경염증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고 스트레스에 따른 혈압 증가에 대해서 혈압을 감소시키는 유의미한 개선 효과를 낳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혈압을 증가시킬 수가 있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신경염증을 개선하는 한약 처방이 혈압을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 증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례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설사와 변비 교차하는 그러한 질환이고 복통이 나타나는 질환이며 환자들이 삶의 질에 크게 악영향이 나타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흔히 수험생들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하죠. 이 질환에 대해서 흔히 통사요방 같은 한약 처방을 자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뭐 계지가 작약탕 같은 처방을 자주 사용하기도 하죠. 이 증례는 육십 대 여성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약 일 년 전에 진료를 받은 그러한 증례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환자는 굉장히 안색도 좋고 건강하고 말도 잘하는 환자분이셨지만 또 맥도 굉장히 좋은 환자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진 시에 복부가 굉장히 연약하고 이 배를 눌렀을 때 단단함이 굉장히 약한 그러한 환자에 대한 증례입니다. 이 환자들의 또 양측의 복직근을 눌러보면 배꼽 주변에 복직근을 지그시 눌렀을 때 환자가 어, 굉장히 단단한 그러한 임상적인 소견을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이 환자는 손발이 차지는 않은지 확인했더니 손발이 구태여 차지는 않았고 다만 좀 손발이 화끈거리는 그러한 임상적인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치의 저항 그리고 압통을 나타내고 이것은 전통 한방의학에서 심마비경증이라고 하는데 흔히 계지 인삼탕이라고 하는 처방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 처방을 사용할 수 있는 임상적인 증상, 약증이 나타나지는 않았기에 이 처방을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아, 이는 계지 인삼탕증은 아니고 흔히 말하는 계지가 작약탕증 혹은 소건중탕증에 해당이 돼서 이 한약 소건중탕 그리고 계지가 작약탕을 환자들에게 처방을 해서 임상적으로 유의한 효과를 본 것을 이 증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잘 알려져 있듯이 계지가 작약탕을 자주 처방을 하지만 그 외에 소건중탕이라고 하는 처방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소건중탕에는 교이라고 하는 이 맥아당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이 흔히 말하는 프리바이오틱스, 뭐 이눌린 같이 요즘에 어, 건강기능식품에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장내 미생물의 조성 변화를 통해서 과민성 대장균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소건중탕의 기전의 하나로 흔히 생각이 되고 있죠. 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계지가 작약탕이나 지금 말씀을 드린 어떤 소건중탕이나 통사요방 같은 처방은 장관에서 염증을 조절한 효과가 오히려 더 강하지 않느냐라고 추정이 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이 복통 그리고 설사 그리고 변비에 대해서 복합적인 조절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통사요방을 비롯한 여러가지 한약 방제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효과적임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몇몇 연구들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해서 한약이 도리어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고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테라사와 교수는 한약이 장관의 운동을 되찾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고요. 많은 경우 장 운동의 리듬에 관여하는 카알세포에 대해서 한약이 보호 효과를 가진다라는 것을 통해서 한약이 장의 운동을 되찾게 한다라는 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한약의 작용은 장관의 세로토닌의 조절, 장내 미생물의 조절, 비만세포의 조절, 염증 조절들, 굉장히 장내 환경에 대해서 여러가지 조절 효과를 가진 한약의 성분들, 그리고 그 외에 종합적인 조절 효과를 통해 위장관의 개선 효과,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치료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이 여러가지 병태 생리에 대한 연구, 한약의 양의학에 대한 연구를 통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설사 우세형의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있어서는 조금 더 한약이 효과적이고 설사와 변비가 교대하는 교대형이나 혹은 변비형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한약의 효과가 떨어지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침치료의 경우에도 그러한 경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변비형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효과적인 한약을 발굴해내는 그러한 연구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반복되는 원인 불명의 상복부통에 대한 증례입니다. 복통이 반복되어 한 달에 몇 번이나 구급차에 실려서 반복적으로 실려오는 여성 환자에 대한 증례입니다. 자, 이 증례를 소개한 이유는 이 환자가 이 환자를 진료한 의사인 소화기 내과 의사가 아, 이 환자의 질환은 오히려 한방진료과, 일본에서 화한진료과라고 하는 그러한 진료 부서에서 관련 전문의가 치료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 질환, 원인 불명의 상복부 통증에 대해서 한방 진료를 받는 게 좋겠다라고 응급실에서 전원을 한의사에게 시켰다라고 하는 점, 이것이 중요한 증례라고 테라사와 교수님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의료 환경, 일본의 의료 환경 역시도 한의사가 진료를 하는 것, 그리고 한의학에 대한 전반적인 인식이 나쁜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야, 이러한 증상, 이러한 질환, 원인 불명의 환자의 소견에 대해서는 서양의학적인 진료보다는 한방의학적인 진료가 더 중요하다고 응급실 의사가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환자를 분류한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이 테라사와 교수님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현상이었다라고 간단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에서 이천 년대 이후에 의대생에게 의무적으로 한방의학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교육 과정을 통해서 일반적인 의사들도 최소한의 한의학에 대한 기초 지식, 그리고 임상 현장에서 어느 정도의 Impression을 가질 만한 그러한 지식들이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다른 영역으로 진출한 의사라고 할지라도 아, 이러한 증상, 이러한 질환에는 한방 진료를 받는 게 좋겠다 라고 인식을 하게 되었다 라는 점을 이 테라사와 교수님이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이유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질환은 특별히 원인을 알 수 없는 복부의 통증이었고 여기에 대해서 환자의, 환자의 복통은 흔히 말하는 흉협고만이라고 하는 전통 한의학적인 진단, 소견에 대해서 양성으로 나타난 그러한 통증을 소개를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에 의한 소화기 기능의 장애는 염증 수준의 증가와 밀접한 수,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염증 수준의 증가와 카할세포라고 하는 우리 위장관에서 장관의 리듬을 형성을 하는 카할세포의 기능 이상은 위장관의 연동 운동의 규칙적인 리듬을 방해하고 이를 통해서 경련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본 증례에서 나타난 상복부 통증 환자의 병태 생리가 이와 같은 가할세포의 기능 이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겠구나 라고 추정을 할 수 있게 되는 소견입니다. 작약과 감초의 항경련성 작용은 소화기의 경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유사한 약리 효과를 낼 수가 있고 그 작용도 역시 여러 기초 약리 연구를 통해서 아세틸콜린 수용체 활성을 억제하는 것이 작약과 감초의 항경련 작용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흔히 다리 근육의 경련 그리고 소화기계의 경련에 대해서 작약 감초탕이 통증을 개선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데 이는 말씀드린 아세틸콜린 수용체에 대한 조절 작용을 통해서 근육계 그리고 위장관의 경련을 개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흔히 임상에서 통증 치료를 위해서 작약감초탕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역시 유사한 병리적 현상에 대해서 유사한 약리적 작용을 통해 치료 효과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리통과 같은 그러한 여성 질환에 있어서도 그 병태 생리가 자궁 근육의 수축과 밀접, 밀접한 관련이 있고 허혈에 의한 경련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작약감초탕을 투여를 하게 되면은 생리통이 개선이 되는 것, 이 역시도 지금 말씀드린 약리적 기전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한의학의 지식을 현대적으로 사실 아직까지 다 설명하기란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역사적 경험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실제 임상 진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주의 깊게 살펴보다 보면은 아, 한의학이라는 것은 전통적인 개념을 아직도 계속 발전시켜 나가기보다는 현대 과학을 바탕으로 한의사의 진료, 한의사의 임상적 치료 효과, 한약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한약을 통해 확인하게 된 여러 가지 임상에서의 좋은 점들, 그 이면에 있는 과학적인 기전들을 밝혀낼 수가 있고, 그 밝혀내게 되다 보면은 한약에 대해서 더 신뢰할 수 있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약을 자리매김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일본에서 화환진료학이 성립해서 지금까지 발전해온 그러한 경로들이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음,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서 강의를 들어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또 다른 일본 한방의학과 관여가 돼 있는 여러 가지 영상들을 통해서 한의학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